전 세계가 너네 주목한다!
야, 아빠 왔어, 아빠, 아빠, 아빠.
잘해.
아따, 넌 누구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야, 축구 엄청 잘하게 생겼다, 얘. 야, 좀 삐껴라. 야, 근데 축구 엄청 잘할 것 같진 않아.
왜 그러세요? 관상 보세요?
아, 딱 보니까 그래, 지금. 내가 딱 보니까.
1초 만에 말 바꾸기.
원더가 꼭 우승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들어왔으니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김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이제는 홀로서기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소희입니다. 신기하게도 이 퀵소희라는 제가 별명이 있는데 이게 막 빨라서, 사실상 빨라서 생긴 별명은 아니에요. 근데 우연하게도 또 제가 빠르더라고요, 나름. 축구를 해보니까. 한 달 전에 우연히 여자 풋살 경기 대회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 골때녀 보면서 아, 진짜 하나를 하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수 있구나 선수들 보면서 매번 느꼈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매일매일 축구만 할 거예요, 진짜로.
일본어 할 줄 안 돼요. 일본어.
잘해? 아니, 소희 유명한 춤 있어. 아, 혹시? 근데 제가 진짜 그 춤을 추고 하체가 단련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춤 추면 하체 단련돼.
뭔데?
아, 보여드려. 1, 2, 3, 4. 리카 리카. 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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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
야, 이제 그만해. 책임감 끝났어.
원더가 우승할 겁니다. 왜냐면 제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됩니다.
우리 지금 아까부터 계속 우왕좌왕하고 있어. 우리한테 넘어왔거든.
뭔가
우리 근데 여기서 방심하지 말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안 돼, 안 돼. 하자, 하자. 제로 제로야. 화이팅.
드디어 원더가 골을 먹었다.
아, 나 미치겠네.
Nice one, nice one.
원더우먼이 2득점을 하면서 리드를 가져갔지만 발라드림 전혀 굴하지 않고 반격을 이어갔고요. 결국은 한 골을 추격하면서 2대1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자, 봐봐. 서리, 서리, 포지션 서봐. 포지션 서봐. 저기 가봐. 서기가 여기서 가고 있지. 그럼 너 어디서 받아, 공을? 내려가서 받아봐. 자, 공 줬어. 여기가 먼저야, 저기가 먼저야. 그래. 근데 볼을 주는 순간 지금 서기가 이렇게 왔다고 치자. 그럼 어디다 줘야 돼? 그래, 그것만 하라고.
일단 전반 끝났고 체력적으로 안 좋아서 그런 거니까 우리 그냥 받는 것만 잘 받아주면 돼.
아, 나 근데 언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니,
계속 나 들어가야 될 것 같을 땐 나가라고 하시니까.
서기가 나한테 더 가까이 붙을 때가 있거든? 그때 너는 그냥 앞으로 잡아놓고 나가면 되는 거야. 근데 밀지 말고.
자, 지금 조재진 감독이 하프타임에 돌입했는데 필드까지 나와서 선수들에게 뭔가 좀 지도하고 들어가는 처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동안 나와서 이야기할 게 없었거든요.
예.
근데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정말 원더우먼을 당하게 할 만큼 발라드림의 경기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뭔가 대책이 좀 필요해 보이는 원더우먼이에요.
아, 나 지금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모를 거 없어. 소리야.
그냥 지금까지 했던 방식들이 잘 됐으니까 그 방식대로 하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발라드림이 너무 다르게 다가왔고 하니까 거기서의 다들 다 당황했던 것 같아요, 저희 팀원들.
왜 우리가 했던 지금 빌드업이 왜 안 나오냐고. 내가 경기 들어가기 전에 뭐라 했어? 내가 우리가 일관되게 똑같이 경기 운영을 할 수 없다 그랬지. 그럼 뭐라 했어? 그 상황에 맞는, 그 상황에 맞게끔 판단해서 빨리 하라 했잖아. 지금 전혀 상황 판단들이 안 되고 있는 거야. 누가 실수한다고 탓하지 말고 그 선수가 실수하기 전에 우리 선수들이 도와주는 플레이를 하라고.
네.
어? 지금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흐름 봐봐. 쟤네가 지금 골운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 지금 한 5, 6골 먹었을 거야.
근데 너 수비가 개빡센데.
아니 너가 지금 그 공격할 때 보면은 지금 마음이 좀 급하거든.
좀 쫄리나 봐.
마음이 좀 급해.
근데 나도 그래.
그래서 더 힘든 거야. 너가.
지금 모두가 그래, 마시마 때문에.
지금 소유미랑 마시마는 체력이 거의 지금 요 그냥 과호흡 올라와서 거의 그냥 하이 텐션이야. 지금 호흡이 안 되니까 뛰지를 못. 지금 활동량 자체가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리듬 템포가 뚝 떨어져 버렸으니까 우리가 힘들더라도 한 발 더 뛰면 무조건 잡아.
イヤホンがずっとこうやってるから。
아, I know, I know. 가지고. 예원이 no problem. You 하얀 박하얀도 간다.
우리가 저 팀에서 지금 밀리는 게 간절함이야, 내가 볼 때. 쟤네는 지금 이기려고 진짜 그런 간절함 속에 죽으라 뛰는 거야, 봐봐.
ボールもらって他の人にパス出してっていう練習もしてきたけど、なかなかそれがうまくつながらなかったのがすごく残念です。
경기 끝납니다.
야! 와! 아, 진짜 미쳤다. 아, 발라, 발라!
발라드림과 원더우먼의 대결, 발라드림이 대어를 낚았습니다.
발라드림이 B그룹에서 처음으로 원더우먼을 꺾고 승리했습니다.
네.
원더가 이겨야 돼. 근데 이기겠지.
마시면 못 막아. 발라가 이기면 개판 돼버려.
발라가 이기면 진짜 혼돈이다 이거는. 혼돈.
야, 조재진 감독 다시 한번
발라가 이길만 했어. 발라가 이길만 했어.
최고의 게임이다, 진짜.
베스트 게임.
베스트 게임이다.
진짜 최고의 경기다.
2대 0에서 3대 1로 뒤집었어.
아, 역대급 최고의 경기예요.
혼돈이야, 혼돈, 혼돈, 혼돈.
와, 정말 아직도 뭔가 진짜 실감이 안 나요. 이렇게까지 실감이 안 났던 승리가 없는 것 같아요. 불가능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길 수 없는 팀 같았는데 역시 포기하지 않고 있었구나. 저희 첫 경기부터 지금 이 세 번째 경기 서사가 너무 아름답고 이게 자랑스러운 오늘 경기였습니다. 진짜 이긴다 했죠?
모르겠어요. 꿈인지 생신지. 무조건 이긴다. 젖잘싸는 없다. 이런 나약한 생각으로는 안 된다. 라면서 저의 이런 진짜 집착적인 마음들이 다 하나로 뭉쳐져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구나, 이런 신화를 썼구나라는 생각에 제가 한 며칠을 못 잤거든요. 마시마님 때문에. 오늘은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골 때리는 그녀들 G리그 B그룹 8번째 경기를 마친 현재 순위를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순위가 형성되면서 대혼전으로 돌입하게 되는 그룹 B입니다.
네, 원더우먼의 패배는 예상 못했거든요.
예. 무실점, 무패, 정말 무적의 행진을 하고 있던 원더우먼이 발라드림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잘하는 선수가 들어와서 이 선수가 막혀본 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쨌든 한 명이 아예 시마를 막고 에이스를 틀어 막아버리니까 저희가 이제 타파할 준비가 필요한 거죠.
끝까지 수비를 안 했어, 모두가.
답답해요. 방송 끝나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댓글 많아서 기뻐요. 물론 기뻐요. 하지만 네, 조금 pressure, 부담 있어요. 아, 경기 중 제가 말하고 싶은 거가 많이 있지만 한국어 잘 못해서 답답해요. 오늘은 잘 못하니까 다음에 경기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